안녕하세요. 요즘 매일 분갈이를 합니다. 요 예쁜 아이는요, 히어유라는 꽃이에요. 황금 부추라고도 일명 부르는데요. 엄청 예쁘죠. 야, 요거는 꽃에 또 요런 줄이 요렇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더 예쁘네요. 요 아이는 없는데 또한 요 아이는 요렇게 생겨 가지고 제가 요렇게 두 포트를 한번 가지고 와 봤어요. 요 아이는 엄청 번식력이 좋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요 아이 설명드리면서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히어유, 황금 부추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여름에 지금 요렇게 심어 놓으면은요, 여름에 휴면을 한대요. 여름에 여름 잠을 잔대요. 그래서 가을부터 활동해서 요렇게 봄에 꽃이 핀답니다. 그런데 요 아이는 요렇게 구근이 요렇게 있잖아요. 요렇게 구근이 있는데 요게 다년생이래요. 그런데 남부지방에서는 이게 월동이 되는지 어쩌는지는 잘 모르는데요. 이 중부지방에서는 베란다 요런 데에서는 월동이 가능하다 그래요. 내한성이 굉장히 지금 높다고 해요. 그런데 최저 온도가 이게 0도 정도라고 검색을 해보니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남부지방에서도 월동이 조금 되기가 좀 어렵겠죠. 아무래도 가랑잎이나 지피나 이런 걸로 덮어서 보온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베란다 월동에서는 이게 잘 키울 수가 있겠죠. 요 아이를요, 제가 다 털어서 심을 거예요. 왜 다 털어서 심을 거냐면은요, 요것도 다른 구근들처럼 6월 달에 요게 잎이 지잖아요. 잎이 지면 요 구근을 뽑아서 말렸다가 가을에 다시 심어줘도 되는데요. 요 아이는 화분에다가 배수성이 좋게 해서 마사를 한 50대 50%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분갈이를 안 해주고 여름에 요 아이가 잠을 자잖아요. 그러면은 물을 안 주고 그대로 시원한 곳에 그늘에 바람 잘 통하는 그늘에다가 보관을 했다가 물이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가을에 새싹이 올라오면 그때부터 물을 주기 시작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키우면 가을에 잘하면 꽃을 한번 더 볼 수가 있답니다. 그런데 요거를 말렸다가 심을 경우에는 가을에 꽃 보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꽃을 한번 두 번 보려고 요 아이를 한번 요렇게 바로 배수성 좋게 해서 심어봅니다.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겠지요. 요렇게 해서 여름에 말려서 키우시든지, 말렸다가 다시 심으시든지, 아니면 저처럼 아예 요렇게 분을 다 털고서, 원래 이렇게 꽃이 피어 있을 때는 요렇게 건드리는 게 제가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처럼 아예 요렇게 털고 하셔가지고 가을에 꽃을 한번 더 보실 생각이 있으시면 요렇게 하시고, 그건 여러분들이 아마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번식은 요렇게 포기 나누기, 여기서 이제 알뿌리가 요렇게 많이 생기나 봐요. 그러면 요렇게 해서 포기를 나누어서 가을에 요 구근을 똑똑 끊어서 요렇게 심으면 되나 봅니다. 저는 요 아이를 지금 처음 키웁니다. 너무 요게 향기가 좋다고 해요. 그리고 번식도 아주 잘한답니다. 엄청나게 번식을 한다고 그래요. 자, 요렇게 해서 요게 색깔이가 보라색 꽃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 보라색 꽃이 같은 히어유인 줄 알았는데요. 그거는 꽃 이름이 또 틀리더라고요. 보라색 꽃이 있어요. 요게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자, 요렇게 해서 흙을 다 털었고요. 흙은요, 여기에다가 란석을 제가 많이 깔았고요. 이거는 그거예요. 산에서 캐온 마사예요. 배수성이 좋다 그래서 이게 마사에다가 제가 이렇게 밑에 많이 얹었어요. 그리고 나서 요런데 이제 식재를 할 건데요. 요 흙은 어떻게 배합을 했냐면은요. 다육이 흙에서 나온 거, 다육이 흙에서 나온 흙, 그거를 30%, 그 다음에 밭흙을 30%, 그리고 마사를요, 요게 굵은 마사하고 가는 마사하고 요런 마사를 50%를 넣었어요. 그러니까 다육이 흙에서 나온 재활용 30%, 밭흙을 30%, 그 다음에 마사하고 요런 거를 좀 굵은 마사, 중립 마사를 많이 넣었어요. 여기 한번 보시게 되면 이 마사가 굵은 게 많죠. 이렇게 중립하고 소립을 많이 섞었습니다. 산모래 한 20에다가 중립 10, 소립 10 이렇게 섞였다고 보시면 돼요. 마사 좀 보세요. 흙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거의 마사라 할 정도로 이렇게 많이 섞었습니다. 다시 정리해 보면은요, 다육이 흙에서 나온 거 재활용한 거 30, 밭흙 30, 산모래 20, 요거 중립 마사 10, 소립 마사 10. 그러니까 마사 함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했고요. 배수가 아주 잘 되게 심어야 된답니다. 자, 한번 식재해 볼게요.
요렇게 하셔가지고 뿌리가 굉장히 길잖아요. 요 아이가 뿌리 요렇게 가지런히 하신 다음에요. 자, 요렇게 해서 넣습니다. 식재하는 방법은 거의 같습니다. 요거는 알뿌리가 묻혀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도 알뿌리를 어느 정도 이렇게 묻어 주려고 합니다. 지금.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요 아이가 제일 잘 자라는 온도는요, 10도에서 20도라고 합니다. 10도에서 20도. 그러니까 우리나라 봄, 가을 그런 온도에서 제일 잘 자라나 봅니다. 그리고 최저 온도는 0도라고 하는데요. 0도라서 그냥 노지하에서 자라는 거는 정말 알쏭달쏭하고 힘들겠죠. 그래서 베란다에서 키우시고요. 번식은 아까처럼 그렇게 구근을 포기 나누기 그렇게 해가지고 번식을 하는데요. 정말 번식이 잘 된다고 합니다. 이 아이는 몰라보게 쑥쑥 정말 신경을 안 써도 너무너무 잘 자라는 순둥이라고 합니다. 요 꽃이 있잖아요. 밤에는 딱 오므라들더라고요. 어저께 밤에 봤어요. 저도 나와서 <laughs> 요 아이를 한번 봤더니 햇빛이 없으니까 요게 딱 요렇게 오므라들어 있더라고요. 밤에는 그렇게 오므라드는 그런 아이인가 봐요. <laughs> 그리고 이거를 사갖고 이제 여름에 말리시잖아요. 저처럼 요렇게 식재를 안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은 여름에 여기 잎이 마르면 뽑아놨다가 말려서 9월이나 10월달에 다시 화분에다가 이제 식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실 경우에는 저처럼 이렇게 마사 함량을 한 50% 정도 넉넉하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쓰시고, 제가 또 바특을 써가지고 이렇게 죄송한데요. 분갈이를 안 하고 한 1, 2년 이렇게 키우려면 상토를 안 쓰고 바특을 써야 요게 아이가 뿌리가 괜찮거든요. 그러면 바특이 없으신 분들은 상토 말고 원예용 용토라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한번 사서 써보시길 바랄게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오늘 요렇게 이제 분갈이를 다 마쳤습니다. 여기 밑에는 있죠. 여기 구근이 이렇게 약간 묻힐 정도로 이렇게 했어요. 왜 그러냐면 요 아이가 올 때 그 정도로 묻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구근이 묻혀서 심는지 저도 그거는 좀 공부를 좀 못했네요. 요게 구근이. 근데 제가 공부를 다른 분 것도 다 보고 이렇게 했는데 영상에서 구근이 이렇게 히아신스나 그런 것처럼 나오게 심으신 분은 한 분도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심어 봤고요. 많이 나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네이버나 저도 이렇게 해서 많이 어제 공부를 좀 많이 했답니다. 이 아이가. 근데 공부를 했는데 이렇게 하시고 물을 쭉 주세요. 물을 이렇게 주시고 다음에 물 줄 때는 이제 겉흙이 말랐을 때 중간 정도 이렇게 말랐을 때 주시면 되는데, 사실 요 겉흙이 마르려면은 여름도 아니고 베란다에서는 한 3일 정도 걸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 하우스에서 3, 4일 걸려요. 그래서 요즘 분갈이 해놓은 걸 보면은 시간이 좀 꽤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요거 아이 한번 심어 봤습니다. 색깔은 여기 저 노란색인데 블루색이 히어유라고 하는데 블루색은 이름이 다르더라고요. 요게 보라색 저기네요. 그거는 이름이 다르고요. 요것만 히어유라고 요렇게 호칭을 하나 봅니다. 요렇게 해서 오늘 요거 심어 봤고요. 촘촘히 요거 9월 달에 심으실 때는 요렇게 촘촘히 심는 게 좋답니다. 또 구근을 띄엄띄엄 심어도 되는 것도 있지만 요렇게 따닥따닥 촘촘히 또 심은 것도 있나 봐요. 자, 오늘은 히어유 키우기 한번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저처럼 여름에 구근을 캐지 않고 요렇게 심으실 때는 다 털고 거기 있는 온 상토를 다 털고 요렇게 배합을 하셔갖고 심으시고요. 또 털지 않고 6월 달에 요게 잎이 잠잘 때 요거를 9월 달에 다시 털어 가지고 요렇게 분갈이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선택을 하셔서 예쁘게 키우시기 바라겠습니다.